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것을 이런 말로 대치해버렸죠. 윤리적, 도덕적, 종교적 단어들로 헌신, 충성이라는 단어가 되는 바람에 의지의 싸움이 됐지. 하나님이 이런 식, 우리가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패배, 수치, 절망, 죽음이라는 방법을 즐겨 쓰신다는 데 대해서 우린 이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어려운 일이 생기면 입을 다물어 버려요. 다 여러분 주일날 오셔서 자기 얼굴 못 보고 가시니까, 목사 얼굴만 보고 가니까 모르시는, 여러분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들을 마음이 없습니다. 그건 뭐 진심이 없는 게 아니라 무슨 말로도 지금의 내 처지가 시원해질 수 없다고 이렇게 각오하고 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얼굴과 그 심정이 현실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지금 일하시는 역사요 진실입니다. 현실입니다. 거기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